오월 십육일 금요일 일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신명기 십칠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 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아멘.
왕의 제도에 대해서 두 번째로 말씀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왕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두고 옆에 두고 그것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항상 읽고 배우는데 하나님 경외함을 배워야 된다라는 것이죠. 왕에겐 권력이 집중됩니다. 그래서 내가 최고인 것처럼 여겨지고 내 말이 곧 법이다 라고 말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착각하며 살았던 왕들도 많고 지도자들도 참 많습니다. 지금도 어쩌면 그런 꿈을 꾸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러나 오늘 말씀은 분명히 말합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지도자도 하나님보다 뛰어날 수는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이시죠. 여호와 하나님은 창조자시죠. 그 어떤 지도자도 창조자가 될 수 없습니다. 다 피조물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권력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라는 것을 인정하면 그 앞에서 신발을 벗고 겸손히 엎드릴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을 귀히 여겨야 되고 그 말씀을 평생 지켜 행해야 되는 것이 그 왕의 해야 할 일입니다. 그러면 이것을 이제 이 나라에 적용해 보면 지도자들을 위해 특별히 대통령과 위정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할 줄 알고 경외할 줄 알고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배울 줄 알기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기독교 국가라는 것을 한번 꿈꿔볼 수 있지 않을까요? 기독교인들이 정말 선한 영향력을 끼쳐가며 우리에게서 생명과 사랑이 나오되 하나님의 공의로움이 나타난다면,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 가득해진다면 그렇게 되지 않을까요? 그런 많은 성도들 가운데서 국회의원이 나오기도 하고 대통령이 나와서 이제 우리도 성경책에 손을 얹고 선서를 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취임식을 할 때 예배를 하며 취임 예배, 대통령 취임 예배 얼마나 가슴이 좀 뜨겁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도 상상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어느 나라에서만 가능한 것이 아니라 지금 정말 이 나라에서 그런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한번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에게는 어떻게 적용합니까? 아, 그건 왕의 일이니까 아니요. 나도 평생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두어서 옆에 둔다라고 하는 것은 늘 갖고 다닌다는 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말씀을 귀히 여기고 자꾸 읽고 묵상하고, 하나님 말씀은 뭐라고 했지? 내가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지? 하나님은 뭐라고 하셨고 예수님은 뭐라고 하셨지? 라고 우리가 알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배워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읽고 배우고 순종하고 그 말씀 따라 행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런 나라를 꿈꾸며 그런 기도를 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통해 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이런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고 함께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영광 돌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이 세우시는 왕도 평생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그 말씀을 읽고 듣고 배우면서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경외하는 법을 알아가고 배워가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우리의 국가의 지도자들이, 특별히 대통령이 그렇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독교 국가가 되어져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내 삶 속에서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게 하시되 늘 기억하고 읽게 하시고 묵상하게 하시고 배우게 하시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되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배워가게 하시며 하나님 앞에 순종하여 영광 돌려드리기에 부족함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내 인생이요 우리 가족의 인생이요 우리 가문의 인생이요 우리 교회의 역사가 되게 하시고 대한민국의 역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깐 기도하실 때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성령의 감동을 따라 순종하는 대통령이 세워지게 하시고 나 또한 성경을 평생 옆에 두고 읽고 묵상하고 배우고 지켜 행하며 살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멋지고 아름답게 또 우아하고 품위 있게 순종하여 승리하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